지금 이 앞에 녹색 식물이 참으로 싱싱하게 보이죠? 눈으로 봐도 느낌이 건강에 참 도움이 되고 효능이 있다 생각되죠? 에, 우리가 그 조선시대의 그림을 보면은 붕어들이 가끔 보이죠? 그 붕어는 간에 좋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림으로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. 예, 실제 그 학설에 의하면 그렇습니다. 자, 이게 머위도 보십시오. 이 머위가요, 이 봄철에 입맛을 돋구는 데는 최고라고 합니다. 입맛이 떨어지면요, 장에 가서 머위를 사시다가 이렇게 잡숴보세요. 어, 인터넷에 그런 머위를 요리하는 법이 다 나와 있잖아요. 아, 그리고 이 머위는 장 건강에 좋고 혈압에 좋고 특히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체력 보강을 해준답니다. 자, 이 싱싱한 머위입니다. 녹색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입니다. 눈을 피로를 풀어주고요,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힘을 돋궈줍니다. 이 머위를 보시며 건강하십시오. 건강도 하나님 주신 큰 선물이에요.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추목사 티비였습니다. 머위 한 입처럼 구독도 좋을 수 있습니다. Have a nice day.